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주여, 이 시간에 오직 주의 말씀으로만 은혜 받고 주의 말씀으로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환난 중에 부르짖었더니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시편 120편은 성전에 오르는 노래로 불리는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15편의 편이 이 첫머리에 해당하는 성전에 오르는 노래 시리즈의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이 노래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올라가며 불렀던 순례의 찬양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예배를 드리기 위해 올라가는 중간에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을 담은 고백이자 기도의 노래입니다. 이 시편은 단지 어떤 장소로 가기 위해서 불렀던 노래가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것을 들여서 그 거룩한 곳에, 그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내가 가겠노라, 내가 그곳에 가겠노라, 그런 간절한 마음과 움직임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믿음의 걸음은 복되고 기쁜 출발로 시작되어야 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시편 120편은 오히려 깊은 탄식과 부르짖음으로 그 여정의 문을 엽니다. 시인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데요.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한 현실, 서로 평화를 원한다 말해도 뒤에서 은밀히 전쟁과 다툼을 준비하는 그런 일상이 되어버린 세상 속에서 너무 힘이 들면 왜 말할 힘도 없지 않습니까? 너무 힘들어 일어설 힘조차 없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 시편의 저자 시인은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 마음을 토로하며 부르짖습니다. 우리 이 땅의 성도들의 삶도 별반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여정은 기쁨에서가 아니라 눈물과 탄식 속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평탄한 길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시인은 자신이 메섹과 게달에 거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곳은 이방의 땅입니다. 낯선 문화와 낯선 말이 뒤섞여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이 지리적인 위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진리가 무시당하고 거짓이 주를 이루며 평화를 외치지만 분열과 다툼이 가득한 영적인 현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음을 느끼게 됩니다.
시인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내게 응답하셨다. 바로 이 한 구절에서 이제 순례의 여정이 시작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20편은 단지 한 사람의 과거의 고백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모두 공감할 수 있는 믿음의 출발입니다. 믿음의 여정, 믿는 자의 인생의 여정은 언제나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오해를 받을 수 있고 외로움을 겪을 수 있고 때로는 고립되는 듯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르짖음 속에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여정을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눈물로 주님을 찾는 자, 탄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바로 그 사람이 순례자입니다. 그리고 그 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주실 은혜로 지치고 힘들어 어쩔 수 없이 엎드려져 버린 나를 세우시고 주님을 향해 다시 순례의 여정을 가겠노라 각오하시고 꿈꾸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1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아멘. 시편 120편의 첫 단어는 부르짖음입니다. 시인은 지금 분명히 환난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환난은 육체의 고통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거짓과 왜곡, 평화를 파괴하는 말들에 둘러싸여 영적으로 눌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그 환난 속에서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이것이 시인의 반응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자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은 상황에 휘둘립니다. 세상의 말에 흔들립니다. 그러나 믿는 자는 달라야겠습니다. 그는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갑니다. 시인은 그렇게 주님 앞에 마음을 다 쏟아냈는데요. 여기에 신앙의 깊이가 있습니다. 기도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내용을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시인의 마음은 명확하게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도 말로 인한 고통, 설명되지 않는 억울함, 거짓된 세상에서의 피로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복잡한 그 모든 마음을 어디에 가져가서 누구에게 호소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 앞 아니겠습니까? 주님 앞에 그 마음을 숨기지 말고 다 쏟아내야 합니다.
시편 62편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탄식은 패배가 아닙니다. 믿음의 언어요, 은혜를 여는 입구와 같은 말씀입니다. 시인의 기도는 절대로 허공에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내게 응답하셨다. 이것이 확신의 고백입니다. 경험한 자만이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언어이죠. 여기서 응답하셨다는 이 시제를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미래가 아니라 이미 주신 은혜입니다. 기도는 일방적인 외침이 아니지 않습니까? 관계 속에서 드려지는 대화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말을 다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귀를 막고 오해하고 내 말과 마음을 의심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토해내는 신음과 눈물조차 그분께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 한 군데를 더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55절 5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아멘. 하나님은 깊은 곳에서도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응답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응답은 우리를 순례의 다음 걸음으로 이끄는 시작이 되는 것이죠. 성전에 오르는 노래, 이 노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순례길을 노래합니다. 그러나 그 여정은 지리적인 이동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의 전환부터가 시작입니다. 시인은 아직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그 순간 이미 순례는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이 바뀌어야, 아, 그래, 이제부터 나의 신앙이 시작되는구나, 그래, 이제부터 하나님의 응답이 나에게 오는구나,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상황이 아니라 방향이 바뀔 때 믿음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미 주님과 동행하는 여정을 시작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그동안 어려운 일들로, 남에게 말할 수 없는 일로 신앙의 여정을 멈추고 계십니까? 오늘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방향을 바꾸시면 됩니다. 세상의 말과 판단이 아닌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기도하시면 됩니다. 우리의 부르짖음에 하나님은 귀 기울여 주시고 친절하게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응답은 순례의 출발점이며 믿음의 발걸음을 다시 일으켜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신앙 여정을 시작한다고 할 때 감정이 먼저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져야, 이 상황이 풀려야, 이 환경이 바뀌어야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참된 순례는 부르짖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거룩한 여행은 내가 가진 것을 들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내 안에 소망도 능력도 없다는 절박함 속에서 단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의 외침, 절규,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감정이라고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믿음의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방향이 바뀌면 이제 시작입니다. 순례의 시작입니다. 눈물이 길이 되고 탄식이 기도가 되고 신음이 믿음이 됩니다. 순례자의 첫걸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숨소리 하나까지도 들으신다 합니다. 외면하지 않는다 하십니다. 고요한 예배당뿐만 아니라 메섹과 게달 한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귀는 택한 자의 숨소리까지 듣고 계십니다. 말씀 앞에서 마음을 여시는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겠다, 응답하노라 약속해 주시지 않으십니까? 그런 응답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2절 4절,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아멘. 시인은 말의 고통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1절에서는 시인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응답받았다는 사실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이제 2절부터 시인은 구체적으로 무엇이 고통이었는지, 또 무엇으로부터 내가 건지심을 받아야 하는지, 무엇을 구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말입니다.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라고 합니다. 시인은 지금 언어로 인한 고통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비난이나 험담 그 이상을 의미하는데요. 사람을 무너뜨리는 말, 의도를 왜곡하는 말, 진실을 가리는 말을 이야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며 가장 깊은 상처를 언제 받으십니까? 많은 경우 말에서 시작이 많이 됩니다. 칼보다 날카로운 말, 뼛속 깊이 남는 말. 그래서 시인은 본문에 보면 여호와여, 그런 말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인은 단지 마음이 상한 것이 아니라 영혼이 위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생명이란 단지 육체적 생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 중심, 방향을 의미합니다. 말로 인해 흔들리는 마음, 말로 인해 굳어지는 표정, 말로 인해 멀어지는 사람들, 그 가운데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신앙인으로서의 중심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상처를 삼키지 않고 하나님께 가져가라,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것이 믿음이다, 순례자의 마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3절에 이르러 시인은 갑자기 속이는 혀를 향해 이야기를 합니다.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을 일삼는 자가 어떤 끝을 맞게 될지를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내용이 이어지는 4절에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의 숯불이로다. 장사의 화살은 훈련된 사람이기에 멀리서도 정확하게 날아와 깊이 꽂이는 아주 위험한 무기입니다. 로뎀나무 숯불은 쉽게 꺼지지 않고 오래도록 타오르는 불입니다.
이 두 개는 속이는 혀가 받게 될 심판이 정확하고도 깊으며 꺼지지 않는 형벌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속이는 말은 처음엔 이기는 듯 보이지만 결국 그 혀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타는 불이 되고 심판의 화살을 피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말이 너무나 많이 넘치고 우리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말이 많다고 진리가 많은 것은 아닙니다. 진리는 언제나 조용하고 무겁습니다. 속이는 말은 소란스럽고 날카롭지만 결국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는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인은 거짓이 넘치고 속이는 말들이 난무하는 그 자리, 그곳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말로 맞서지 않습니다. 침묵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 하나하나 다 아뢰드리고 자기의 중심을 하나님께 붙잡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순례자의 모습, 순례자가 가져야 할 삶의 자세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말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에 반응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중심을 지키는 것, 그것이 세상을 지나가는 믿음의 사람의 한 걸음 한 걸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말 많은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정보가 넘치고 평가가 쏟아지고 오해가 빠르게 퍼지는 시대입니다. 그 가운데서 말에 반응하기보다 말씀을 붙드는 순례자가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의 칼날 앞에서, 세상의 비난 앞에서 상처받을 수 있지만 순례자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짓이 넘쳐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속이는 말이 나를 찌를지라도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속이는 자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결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마음을 굳건히 세워야 합니다. 말이 아닌 말씀으로 나의 중심을 지키자. 그리고 순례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자. 그리고 주의 복음을 전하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 말의 불길에서 건져내시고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구원의 은혜와 진리의 인도를 날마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본문 5절, 6절, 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거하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아멘. 순례자의 현실은 외롭고 길고 때로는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제 자신의 상황을 고백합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거하는 것이 내게 화로다. 여기서 메섹과 게달은 실제 이방 민족 지역의 이름입니다. 메섹은 흑해 북부의 먼 땅이고 게달은 아라비아 동남부의 유목 민족이 있는 지역입니다. 지리적으로는 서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시인은 두 지역을 함께 언급하면서 지금 자신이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이 느끼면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현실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를 말씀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다시 말해 시인은 자신이 완전히 다른 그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두 땅은 먼 이방의 장소가 아니라 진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평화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문화와 언어, 태도가 가득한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게 화로다. 이 표현은 불평이 아니라 영적인 탄식의 소리입니다. 경건한 자가 불경건한 문화 속에 있을 때 느끼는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오래 거주할수록 그 영혼은 지쳐가겠죠. 그러나 시인은 그 현실을 인정하면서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시인의 마음은 분명합니다. 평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바람과는 달리 그가 말을 꺼내기만 하면 싸움을 일으키는 반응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시인은 진리를 타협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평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원하는 자, 평화를 바라는 자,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자, 그것이 순례자의 마음이다, 태도이다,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리를 위한 싸움을 하되 마음은 평화를 향하고 있는 사람, 결코 다투기를 즐기거나 공격하려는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끝까지 화평을 지향하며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이 시편 기자의 고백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모습은 마태복음 5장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 단지 평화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평화를 만들어내고 그것을 지켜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런 사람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바로 그 갈등을 지금 온 몸으로 겪고 있는 중입니다. 평화를 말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다툼뿐인 현실. 그런 상황 속에서 시인은 마음을 무너뜨리지 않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 시편은 어떤 뚜렷한 해결이나 반전으로 끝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가 나타나서 시인을 도와주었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또 내 상황이 나아져서 이제는 살만합니다, 이런 표현도 없습니다. 다만 시인은 지금까지 자신이 어떤 마음으로 이 길을 걸어왔는지를 하나님 앞에 천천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으로 시편은 마무리됩니다. 이것이 바로 시인이 전하고 싶은 신앙인의 마음의 자세입니다. 눈앞의 결과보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중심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 믿음. 말이 통하지 않고 마음이 외롭고 평화가 깨지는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고 방향을 잃지 않으며 나의 시선을 오직 하나님께 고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참된 순례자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메섹과 게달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진리를 말하면 다툼이 일어나고 정직하게 살아가려 할수록 불이익을 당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평화를 향한 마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하나하나 소상히 말씀드리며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는 복 있는 순례자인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주변을 향한 사랑의 말, 전도의 말, 기쁨과 감사의 말이 거절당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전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120편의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평화를 원하는 자로 살아가라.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고 그렇게 계속 살아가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싸우려는 세상 속에서도 평안을 지키려는 당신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께 붙들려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순례자는 상황보다 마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순례를 계속 계속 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120편은 순례자의 여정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에서 시작됨을 보여줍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겪는 억울함과 오해, 말로 인한 상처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은혜이다. 그것이 신앙의 출발이다. 이런 가르침을 주시는 것입니다. 시인은 거짓된 말들 가운데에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며 간절히 간절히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 말들은 단순한 험담이 아니라 그의 삶을 흔들 수 있는 실제적인 위협들 가운데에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순례자는 그 어려움 상황과 그 공격과 그 손가락질, 그 상황 속에서 맞부딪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중심을 지켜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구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순례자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는 끝까지 평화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툼과 오해 속에서도 평화를 향한 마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말씀으로 마음을 지키며 평화를 사모하는 노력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시편 120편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디서 출발하고 어떤 방향으로 걸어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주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누게 해주신 말씀을 통해 환난 중에도 주께 부르짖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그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거짓된 세상 속에서도 마음을 지키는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알려주셨습니다. 주님, 간절히 기도드리오니 말로 상처받는 시대 속에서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말씀으로 중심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